네, 안녕하세요. 코인 농부입니다. 녹화 시간은 7월 21일 월요일이고요. 자, 지금 제 실시간 계좌는 자, 어느덧 25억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24억 9천만 원이고요. 자, 오늘 추천 종목 하나 잘 잡아서 바로 넘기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계좌 잔고를 좀 보면요. 주말 사이에 종목 정리를 좀 많이 했습니다. 자, 먼저 스트라티스, 자, 25% 수익권의 절반 매도. 자, 그리고 피르마체인 갖고 있던 것도 전량 매도했고요. 자, 페페코인은 아직 홀딩 중이라서 정보방 실시간 매도가 잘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타이코는 오늘 오전에 급등 쏘면서 10% 수익권 돌파했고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정보방에서 실시간 매도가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신호 잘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 농부가 어떤 급등 코인을 가져왔냐, 바로 체인링크입니다. 자, 얘는 완전 초단기로 볼 건 아니고요. 자, 이번 불장 내내 자, 계속 들고 있으면서 자, 스윙으로 접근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요 상승하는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분할 매도하는 자, 그런 매매 전략으로 자, 이어나갈 계획이고요. 자, 영상 길어지기 전에 설명 먼저 드릴게요. 제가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자, 내용 길지 않습니다. 자, 우선 체인링크는 작년 11월에 좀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주었죠. 자, 저점 고점 기준으로 따지면은 200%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했는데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3만원 매물대 지지를 몇 번 받쳐주다가 결국 빠졌어요. 좀 아쉽게도 여기 하락하면서 자, 25,000원 지지대도 이탈을 했고, 여기 16,000원 매물대에서 지지 받쳐준 다음에 올랐다 다시 내려오면서 한 번 더 여기 16,000원 매물대 지지. 자, 요렇게 쌍바닥 형성해 주면서 최근 7월 들어서부터 제대로 된 반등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굉장히 유의미한 상승 시그널들이 여러 발생이 됐는데, 자, 집중하세요. 자, 우선은 뭐 한눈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기 이평선 골든크로스 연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5일, 20일, 60일, 120일, 200일 차례대로 빨주, 노초, 파 이렇게 해놨고, 다음으로 아래쪽 거래량 보세요. 자, 지난 여기 반등과 다르게 여기서는 매수 거래량 급증하는 모습 보이시죠? 자, 이거는 세력들도 이제 매집 들어갔다는 거예요. 또 이거 거래량을 또 개미들로만 볼 수 없는 게 시가총액이 18조 원이 넘는 대형 알트코인이라서 한참 부족합니다. 세력들이 반드시 개입이 되어야 요 정도 거래량 움직임도 나올 수밖에 없고요. 자, 그만큼 지금 매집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아까 여기 골든크로스 시그널과 함께 자, 보면은 상승 에너지 또한 굉장히 충분하다는 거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 두 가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여기 파란 색깔 200일 장기 이평선 위로 돌파를 했다. 거의 8개월 만이죠. 그리고 여기를 돌파했다는 것 자체가 단기적인 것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도 좀 추세 전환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전 고점을 뚫어줬다는 거예요. 이전 고점이란 여기 25,000원, 여기가 매물대로도 볼 수 있고요. 어쨌든 여기 이전 고점을 돌파를 막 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시장 상황상 뭐 당연히 알트장 수급은 뭐 폭발적이기도 하지만 정말 하나의 뚜렷한 패턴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전 고점 돌파한 종목들 다 추가 급등 나왔어요. 이거는 예외가 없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체인링크도 마찬가지로 자, 지금 딱 이전 고점 돌파한 시점에서 추가적인 급등 나오는 거는 이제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언제가 될지 몰라요. 당장 오늘이 될 수도 있고요. 뭐 며칠 뒤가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직 잠잠할 때, 자, 보시면 여기 업비트 거래대금도 많이 안 붙었어요. 이럴 때 잡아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많이 쏘고 나서보다는 아직 덜 쏜 걸 잡는 게 훨씬 더 손익비적으로 좋겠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체인링크를 좀 채택을 했고요. 결론적으로는 지금 매수 들어가면은 여러분 여기 3만원 매물대까지는 단기로 무조건 먹습니다. 이거는 뭐 설명 안 드릴게요. 일단 무조건 먹는 자리니까 진짜 소액이라도 매수해보시고요. 자, 여기까지 갈 종목 당연히 드리진 않겠죠. 뭐 지금 불장도 이제 시작이고, 특히나 여기 지난 11월부터 급등했을 당시 여기 쌓여 들어온 상당량의 매집 물량 보이시죠? 요 물량들까지 자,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한다. 자, 그러면은 작년 고점 여기 45,000원 부근 바로 넘기고 여기까지 one way 급등 나와요. 70%. 자, 최근에 제가 좀 보여드렸던 그리고 챙겨드렸던 그런 급등 수익률에 비해서는 자, 요 정도는 뭐 가벼운 수준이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를 넘어서 자, 이 체인링크 사상 최고점 있죠. 업비트 기준 8만원입니다. 8만원 넘길 거예요. 정확히 200%. 요번 불장 끝나기 전에 여기까지도 노려볼 수 있으니까 진짜 말 그대로 지금 아직 조용할 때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이걸 또 충분하게 만들 수 있는 게 곧 다가오고 있는 역대급 불장이 되겠고요. 아무튼 여기까지 종목 설명 짧게 드렸고, 더 정확한 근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대응법이라든지 여러분들 계좌로 직접 수익금을 끌어모을 수 있는 요 매도가는 저 농부가 운영하는 이 정보방에서 어떻게 자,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것만 알아서 잘 챙겨 보셔도요, 여러분들 지금 계좌 무조건 떡상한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면은 어쨌든 저도 개인적으로 투자하는 코인들을 그대로 공유해드리는 거다 보니까 당연히 제가 떨어질 종목을 스스로 잡겠냐 이 말이죠. 당연히 저도 상승 가능성 높은 코인들로 돈을 벌 목적으로 여기 시장에 있고요. 이걸 보고 따라 하시면은 당연히 여러분 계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은 뭐 불법 광고 아니고요. 정보방 100% 무료예요. 무료다 보니까 대신에 이제 후원금은 여러분들 알아서 정보방에 있는 제 코인 지갑으로 뭐 알아서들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입장 조건, 뭐 비용 일절 없어요. 여러분들 뭐 지금 시장 당연히 상승장이지만 어차피 시장 끝날 때쯤엔 다 물립니다. 최소한 그런 거라도 방지하면서 좀 안정적으로 단기 수익 챙기실 분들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저 농부가 운영하는 현물방, 선물 아니에요. 현물입니다. 그러니까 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가볍게 팩트 체크라도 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요, 요 체인링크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